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체이스컬트의 1일 리포터 안과장이에요. 오늘은 저 안과장이 이 무더운 여름에 가을 촬영을 진행하고 있는 체이스컬트의 촬영 현장에 와 있어요. 자, 그럼 들어가 볼까요? Follow me! 바로 여기가 체이스컬트 가을 촬영을 하고 있는 스튜디오입니다. 가을 촬영이라 하면 경량 점퍼나 코트, 가을 아우터 위주로 촬영을 할 것 같은데 오늘 날씨가 30도예요, 여러분. 저기 벌써 촬영을 하고 있네요. 잠깐 인터뷰를 좀 해볼까요? 안녕하세요. 체이스컬트의 안과장이에요. 바쁘신 것 같지만 저 인터뷰를 좀 할 수 있을까요? 바쁘신 것 같네요. 근데 어디서 많이 뵌 분 같은데? 포기하지 않고 인터뷰를 꼭 따오겠습니다. 이번에는 스튜디오 내부로 들어왔어요. 보시면 여기가 샘플을 보관하는 곳인 것 같고요. 저쪽으로 보시면 여기서 촬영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 지금 이곳에서 모델분들이 메이크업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 들어가 보시죠. 제임스!
과장님.
설마 이번 모델이 제임스예요?
아니, 과장님 오늘 촬영 없다고 들었는데 뭐 어떻게 오신 거야?
뭐야, 제임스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?
아, 오늘은 말이죠.
우리 모델은요?
오늘은 말이지. 내 진짜 친한 친구들이 오늘 체이스컬트 메인 모델 촬영한다 그래가지고 오늘 짜그맣게 도움 주려고 왔죠.
친구? 매니저 역할하러 온 거예요? 설마 순디?
아유, 순디 씨 그분은 그 저기 멀리서 이렇게 하고 놀고 계시고 제 친구가 순디 씨밖에 없는 줄 아시나. 좋으세요. 안녕하세요. 제임스의 친구를 소개합니다의 그 제임스입니다. 오늘은 제 핫한 친구 두 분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우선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친구는 약간은 로봇 같지만 인기가 굉장히 많은 친구예요. 또 반면에 수줍음도 많고요. 우선은 보여드릴게요.
자, 가시죠. Follow me. 자, 바로 이 친구입니다. 이 친구로 말할 것 같으면 현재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고요. 인기가 굉장히 많은 친구예요. 근데 또 밤에 수줍음도 많아서 이 어깨 한번 보세요. 이 수줍음이 묻어 나오죠?
안녕하세요, 노제봇입니다. 이번에 체이스컬트랑 같이 화보 촬영을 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.
친구 맞아요? 나이 차이가 많이 나 보이는데.
과장님, 좀 더 집중해서 또 정확하게 좀 면밀하게 한번 봐보세요. 제 애니메이션은 지금 친구예요. 보세요, 지금. 친구 맞죠?
네, 노잼보 씨 유튜브에서 장문 화제이신데 이번에 저희 체이스컬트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체이스컬트 사랑해요.
<laughs> 잘 부탁드립니다. 노잼보, 노잼보.
아니, 두 번째 친구 보러 가셔야지 시간이 없어요?
아, 진짜 친구 맞아요?
아, 맞아요. 아니, 지금 영업이 나갔어.
아, 세상에, 노잼보 씨라니.
지금 눈에 초점이 없어.
아, 나 사진 한 번만 찍어가면 안 될까?
지금 눈에 초점이 없다니까 지금.
와, 저기 전문가 포스를 풍기는 여성분이 지금 촬영 중이세요. 좀 기다려볼게요. 안녕하세요. 너무 멋지게 촬영 중이셔서 놀랐어요. 인사 한마디 좀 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체이스컬트 FW 메인 모델이 된 락채은이라고 합니다.
역시 내 친구야. 지금 딱 봐도 그냥 프로 느낌이 나잖아요. 사실 제가 이 친구한테 모델 포즈를 많이 배웠거든요.
아, 정말요?
약간 이런 거 가르쳐줬죠, 이런 거.
예, 50개.
제임스가 이번 모델이라고 해서 체이스컬트가 망한 줄 알았는데 너무 멋진 모델분들을 만나 뵙게 되었어요.
아, 과장님 말씀이 지나치시네.
자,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2019년도 체이스컬트의 가을 화보 촬영장에 와봤어요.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오늘은 스타일 제안은 좀 뒤로 하고 체이스컬트의 촬영 현장과 또 셀럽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벌써 다가올 가을이 너무 기대되네요. 그럼 여러분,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지금까지 체이스컬트 1일 리포터 안과장이었습니다.